식상 공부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공부예요. 달라요. 식상은 내가 직접 살아가는 데 필요한 공부고요. 인성은 집단을 갖기 위해서 하는 공부예요. 만일 어떤 외국인이 한국말을 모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같이 어울릴 수 없어요. 어울리려고 하는 건 다 인성 공부예요. 그래서 자기의 의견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수능 시험 보려면은 인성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식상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인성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대학교에 들어갈 거잖아. 어떤 집단에 들어갈 거잖아. 그 자격시험은 다 인성 공부예요. 그럼 식상 공부는 내가 좋아서 하는 공부예요. 내가 필요하는 공부니까 식상 공부를 하는 거는 나한테 문제가 있어야지 공부가 돼요. 어떤 애가 인성이 없이 공부한다 그러면은 걔는 궁금증이 많은 거예요. 그거 알고 싶어서 공부하는 거고, 그런 공부를 할 때만 머릿속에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사주 공부하는 것도요, 인성 공부냐 식상 공부냐를 생각해 봐야 돼요. 인성 공부면은 그냥 아무 데서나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건 책에서도 있고. 근데 식상 공부는 내 삶과 연결돼 있어야 돼요. 반드시. 내 운이 어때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뭐 때문에 살죠? 이런 궁금증이 없는데 내가 사주 공부를 하면 그냥 아무 의미가 없고, 내가 대학교에 가든지 아니면 사주학 박사를 받든지 해가지고 어떤 자격을 가지려면 이게 책을 통해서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럼 그땐 질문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성 공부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인성운에서 공부를 했겠지만 어쨌든 인성보다는 식상을 더 좋아해요. 나 왜 살지? 도대체 왜 뭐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내 질문을 풀어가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기 질문이 없으면은 인성 공부 바뀌어요. 저는 식상 공부를 시키고 싶은데 선생님들이 인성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도 많아요. 제도권이라든지 책을 보면서 강독을 한다든지 하면서 그것을 너도 읽었니? 나도 읽었어. 너도 아니? 나도 알아. 이렇게 하는 똑같은 지식을 대입하는 것들이요. 이런 것들은 다 인성 공부예요. 그래서 다 똑같이 얘기하니까 그들끼리 모여가지고 아, 우리는 사주를 아는 사람들이에요 하는 모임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식상 공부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뭐라고 하던 내가 납득되면 돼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식상 공부죠. 그럼 재성 공부는 어떤 공부일까요? 재성은 방향을 찾는 공부예요. 뭐가 더 좋은지를 아는 거예요. 재성은 내가 소유하는 공부거든요. 더 좋은 게 뭔지 아는 공부예요. 인비식재관에서 되게 중요한 게 있는데 이제 하나씩 해보자고요. 인성은 너도 알고 나도 알고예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하려고 하면 같은 책이 있어야 돼요. 책을 가지고 공부하는 모든 공부는 인성 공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답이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답이 있어요. 인성 공부에는 답이 있으니까 그 답을 통해서 시험을 봐서 너가 얼마큼 나랑 똑같이 알고 있는지를 갖다가 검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인성 공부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인성 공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인성 공부에는 의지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인성은 의지를 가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소속하고 싶은 의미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떤 부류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 부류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부류에 머물려면 내 언어가 더 다양해져야 돼. 같은 친구끼리 놀아도 아, 너하고 대화가 안 돼. 단어가 짧아. 레벨이 달라. 레벨을 얘기하고 어떤 지식의 자랑거리를 할 적에 인성인 거예요. 인성은 뭐랄까 같은 부류를 만드는 공부고, 비겁 공부는 뭘까요? 비겁은 공부를 그냥 비겁은 공부 아니, 비겁은 아무런 감각이 없어요. 그냥 동물이에요. 얻어 터져서 안다고 하면 돼요. 그냥 살아봤더니 아는 건 다 비겁 공부예요. 경험해서 알아요. 당하고 알아요. 저장 공간이에요. 비겁은. 비겁은 특별히 성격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싫고 좋은 감정 이런 거 있잖아요. 내 몸이 알아요. 몸으로 아는 모든 공부 있잖아요. 운전이 되던가 뭐 이런 것들. 내가 하면서 아는 게 있어. 그냥 동물적으로 알아. 그러니까 동물적으로 아는 건 다 비겁 공부예요. 그러니까 몸이 움직이고 몸으로 느끼는 거. 그러니까 감각. 이렇게 사람 손을 눌려봤더니 딱 알겠어. 느낌이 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혈자리 잡는 거. 이거 다 비겁 공부예요. 이거는 뭐 알아서 그런 게 아니라 느낌이 끌려. 동조하는 코드거든요. 얘가 아프면 나도 아프고 얘가 우울하면 나도 우울하고 공감대의 공부가 이제 비겁 공부예요. 비겁은 공부라고 할 게 없어. 그냥 많이 접해보면 알아. 비겁이 없는 사람하고 비겁 있는 사람하고 얘기하기 너무 어려운 게 이 차이 때문에 나타나요. 비겁은 그냥 아는데 비겁이 없는 사람한테는 이 느낌을 다 얘기해줘야 되는데 아 그냥 알지 왜 모르지? 뭐 이런 느낌이 든다고요. 비겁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정말 말할 수 없는 어떤 이상한 차이가 있어. 그래서 비겁이 많으면 많을수록 옆에서 고통받는 걸 못 견뎌요. 왜냐면 제가 고통받는데 나도 고통스럽거든. 비겁들이 불쌍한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을 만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힘든 사람 못 만나. 그래서 비겁이 좀 이기적으로 보이는 게 사실은 쟤네 고통이 내 고통이 오기 때문에 힘든 사람을 자꾸 피해 다녀요. 식상은 힘든 사람 찾아다니거든요. 그들 도와주려고, 문제 해결해 주려고. 근데 비겁은 그게 안 돼요. 옆에서 항상 웃어야 되고 행복해야 되고 즐거워야 되니까 옆 사람이 괴로우면 나도 괴롭기 때문에 그거를 어떤 식으로 이렇게 공부라고 하기보다도 그냥 감각 같은 느낌, 그 감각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걸 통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남의 고통이 내 고통이니까 남의 경험이 내 경험이 되고 뭔가 카피하는 능력이 좀 있어. 이상하게 동물적인 것들, 눈치 봐서 하는 모든 것들 다 비겁이 있는데 비겁이 제일 나쁜 게 뭐냐면 내가 하는 거 남도 안다고 생각하는 거.
내가 아프면 너도 아플 거라고 생각하는 거. 이거 진짜 아니거든요. 남이 아픈 건 내가 아파. 그렇지만 내가 아픈 건 남이 아프진 않아. <laughs> 그것 때문에 비겁들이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이제 비겁만 아는 것들인데 어쨌든 저는 월지가 비겁이라서 그런 코드를 너무 잘 알죠. 그래서 비겁은 비겁끼리 노는 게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말 안 해도 아 그래 괜찮아 이렇게 하면서 배려가 되게 많이 나와요. 비겁은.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비겁으로 태어났으면 배려 좀 하지 말라해요. 배려 때문에 인생 다 망쳐요. 왜냐하면 나는 아픈데 쟤는 안 아프거든. 그러면 계속 오해가 생기는 거야. 그 남이 아프면 나도 아프기 때문에 쟤를 도와주려고 하는데 쟤는 도와줄 필요도 없대. 그러니까 자꾸 남과 나를 분리를 못하는 거예요. 분리하는 걸 계속 배워야 돼요. 비겁이 있으면. 그래서 배려하지 말자. 그러니까 근데 그 배려가 저절로 돼요. 비겁은. 왜냐하면 내가 아프니까 배려해 준 게 아니라 그가 아프면 내가 아프니까 얘를 안 아프게 해주려고 배려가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지만 사실은 의미가 없어요. 이걸 좀 분리할 줄 알면 비겁이 잘 사는 방법이 돼요. 어쨌든 비겁 공부는 그렇게 감각적으로 느낀다. 비겁이 안 맞으면 어 시원해 이렇게 말해요. 왜냐하면 타인의 고통을 잘 찾아가. 그래서 그걸 다 내가 풀어주는 것처럼 그 비겁이 웃긴 게 남 치료해주면 나도 치료돼요. 똑같이 공조하는 코드이기 때문에 여자가 입덧해. 그럼 남자도 같이 입덧해. 비겁이에요. 같이 해요. 같이. <laughs> 비겁만 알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있거든요. 그러면 미쳤다고 하겠지. 근데 비겁들은 그냥 그렇게 알아요. 그 다음 식상 공부는 말했지만 문제 해결이에요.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건데 그래서 식상은 당해야 돼요. 한 대 맞고 치는 거예요. 이거는. 복수혈전 다 식상이에요. 이게 맞아야지만 이렇게 움직여져. 아파야지만 움직여. 아프냐? 나도 아프다. 그러면서 다 죽이자. 와! 하고 일어나는 거. 식상이 있으면은 정의감이 되게 높아져요. 남들이 뭐라고 하면 왜 그러냐 하면서 입이 살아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식상은 반항적이에요. 근데 이게 하기 전에 일어나지 않아요. 자기가 고통받으면 나타나요. 방어 기제로 나타나는 게 식상이어서 공부가 그러니까 상대를 이기고자 하는 욕구 이런 것들이 되게 높아요. 설득력 이런 것들. 그래서 남한테 한마디도 안 지려고 하는 거 누구예요? 식상이요. 그래서 식상 여자들이 떽떽거려요. 식상이 천간에 있고 그러면 일단 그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자기 얘기를 해버려요. 식상이 천간에 있으면 무조건 그거 아니거든요. <laughs> 이 소리가 나와. 왜냐면 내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내가 느꼈던 걸 얘기해요. 항상. 근데 상관은 좀 다른 게 나도 느꼈지만 옆에 느낀 걸 같이 대변도 해줘요. 식신은 오로지 자기가 느꼈던 것만 얘기해요. 또 식신이 얼마나 웃기냐면 내 얘기만 하면 끝나는 거야. 옆에 사람이 불편하고 이런 건 신경도 안 써요.
식신들은 결국은 분위기 안 맞추고 자기가 나 이거 싫거든 좋거든 하고 끝내버려요. 근데 상관은 야 너도 싫지 너도 싫지 이렇게 물어보면서 끝낸단 말이에요. 상관들이 훨씬 더 사회성이 좋아요, 사실은. 근데 식신들은 그냥 지 말만 하고 분위기 쌓여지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다 식신이에요. 식신들은 자기 좋아하는 것만 얘기하고 끝내버려요. 그리고 자기 말 끝냈으면 더 이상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 그래서 문제는 안 일으키는데, 왜냐면 상관들은 내가 억울한 거 너도 억울할 수 있거든 하면서 선동을 하는데, 식신은 선동을 안 하니까 되게 좋게 봐요. 관에서는. 저 사람 필요한 것만 얘기하지만 상관이 되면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한 거 보면 너 다른 사람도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너는 죽어야 돼. 이게 상관이에요. <laughs> 근데 식신은 자기 문제만 해결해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 식신은 자기 문제, 상관은 내 문제도 물론 풀지만 남의 문제도 풀어야 돼요. 식신 상관이 있으면 문제 해결이라고 했잖아요. 먹고 사는 것도 문제예요. 그럼 식신상관은 먹고 사는 거 지가 알아서 해결해요. 그리고 어떤 상황이 되든 식신상관이 있으면 문제를 파악하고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되게 많이 해요. 자기 식대로. 근데 식신상관이 없는 사람은 문제를 못 느끼는 거예요. 문제 해결할 생각을 안 해요. 아예. 식신상관은 당연히 문제를 풀 줄 아는데 다른 사람은 안 푼단 말이에요. 그럼 식신상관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은 진짜 서로가 대화가 안 통할 수 있어요. 왜 그것도 못하니? 라고 하는데 뭘 알려줬어야죠. 근데 식신상관은 뭘 알려줘야지 문제를 풀어요? 그냥 지가 문제를 찾아서 풀어요. 찾아서 풀어요. 그래서 문제 푸는 능력이 되게 뛰어난 게 식신상관이니까 의사, 뭐 변호사, 애들도 항상 문제잖아요. 그러면 애들 문제를 다 풀어요. 식상이 너무 많으면 애들 문제를 자기 문제처럼 풀어가지고 애들 숙제를 자기 해버려요. 그럼 애들은 할 게 없어져. 이렇게 되거든요. 식상이 너무 많이 발달하면 너무 오지랖이 세져요. 남의 문제가 내 문제가 돼버려. 그래서 식상이 있으면 오지랖이 넓다 이렇게 말하는 건 문제 푸는 거예요. 근데 정말 해주고 싶거든요. 식상이 있으면 그 문제를 찾고 싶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봉사활동을 하면 돼요. 봉사활동은 자기 문제를 풀어주세요 하는 수많은 힘든 사람들 있잖아요. 그들한테 다가가는 걸 말해요. 그들한테 내가 문제를 풀어주고 해결해 주는 거죠. 제가 배운 건 뭐냐면 도와달라고 하지 않은 건 오지랖 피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이 요구하기 전까지는 내가 나서지 말라고요. 나서면 식상은 무조건 문제가 생겨요. 식상이 있는 사람들은 남이 도와달라는 소리 하기 전까지 도와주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품위가 생겨요. 또 되게 재밌는 게 있는데, 식상이 있으면 식상을 잘 쓰는 만큼 그 사람이 부자 되는 거 아세요? 변호사 아니면 뭐 이렇게 말로 하는 모든 사람 있잖아요. 정치가 아니면 아나운서 다 식상이에요. 내가 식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쓰느냐, 그리고 말을 얼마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가치나 기준이 되게 높아져요. 말 잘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가치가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말을 쓸데없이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식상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가격이 떨어져요.
문제 해결 능력이 얼마큼 높으냐가 식상의 능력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식상이 얼마나 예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가 정해져요. 근데 식상이 좀 안 좋다 그러면은 가치가 떨어지고 떨어지니까 허드렛 일을 해요. 식상을 어떻게 잘 살리냐가 부자가 되는 첫 번째 요인이에요. 그건 본인의 능력이니까 본인이 어디 가든지 부자가 돼요. 사실 그렇잖아요. 말 잘하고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좋고 그러면 잘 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업도 일으켜요. 문제를 파악해가지고 뭔가 개선할 수 아는 모든 사람이 식상이에요. 생산자들이 다 식상이고, 그래서 세상은 식상으로 돌아가요. 모든 게. 그들이 세상을 만들고 개척하고 더 많은 걸 만들어내니까. 그래서 그런 공부들은 다 기술적 공부예요. 그러면 식상이 있으면 뭘 하겠어요? 항상 뭔가 뜯어고치고 바꿔주고 이렇게 하는 공부를 하려고 해요. 뭐 프로그램 짜고 뭐 이런 거 다 식상 공부예요. 만들어내는 공부는 다 식상 공부예요. 재성은 어떤 공부예요? 재성은 그랬으면 좋겠다예요. 항상. if의 세계예요. 뭐뭐라면 상상, SF, 미래, 뭔가 더 좋아질 것, 그러니까 보석, 돈이라는 개념이 재성이라고 하는데 돈은 뭐 할 수 있어요? 돈이 딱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할 적에 돈 가지고 뭐 할 건데 그러면 한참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정해지진 않았는데 있었으면 좋겠다가 다 재성이에요. 그러니까 재성은 방향성만 말한단 말이에요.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라는 거를 얘기해 주는 게 재성이에요. 그러니까 재성 공부는 이게 더 좋은 거야 라고 말해줄 때 되게 중요해지는 거예요. 어떤 게 더 좋을까를 생각할 적에 이 방향이 좋아요. 저 방향이 좋아요. 저게 좋을 것 같아요. 주식 투자한테 주식 설명회를 하는 거야. 근데 그거 오를 것 같아요. 뭐뭐 할 것 같아요. 이게 다 재성 공부예요. 예측, 미래 뭐 이런 것들 다 누구예요? 재성이에요. 재성은 추론하는 학문이에요. 추론하니까 뭘 하면 제일 좋겠어요? 수학 같은 거 되게 잘할 거예요. 기본 코드가. 근데 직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탐정들이 전부 다 재성이에요. 지금은 모르겠는데 저런 사람일 것 같아요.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찍는 거예요. 재성이 있으면 주식을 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을까요? 로또 번호 분석 이런 것도 하고 싶고 다 재성이에요. 저거 사놓으면 오를 것 같아요. 그게 확실하진 않아. 오를 것 같아요. 아직 결정이 안 됐는데 그게 결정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 그러면 계산하는 게 다 재성이에요. 더 좋은 게 뭔지를 비교 판단하는 게 재성이에요. 그러면 재성은 비교 판단하는 눈이 많단 말이에요. 그럼 비평을 해요. 이 여자가 더 예뻐. 저 여자가 더 못생겼어. 뭐 이렇게 하든지 이 사람은 더 똑똑해. 아니야. 자꾸 평가 내리고 싶어해요. 평가라는 자체도 재성에서 나와요. 식상은 바꾼다고 그랬어요. 재성은 결정짓는다가 나타나요.
그러면 결정 지으려면 뭘 해야 돼요? 계산해야 돼요. 그러면 잔머리를 써요. 재성이 있어야지 뭔가 추론하고 잔머리 굴리고. 이 사주 분석은 재성일까요? 식상일까요? 뭐 인성일까요? 뭐 약간 재성 기질이 있겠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내가 맞추고 싶은 거잖아. 너 조금 있으면 죽어. 너 건강이 안 좋아져. 너는 망할 거야. 너는 지금 이때는 안 돼. 뭐 이렇게 말하는 방향성 다 제시하는 거. 컨설팅은 누가 해요? 재성이에요. 재성이 미래 산업을 예견한다든가 제3의 물결이 온다든가 이런 걸 다 맞추는 게 누구예요? 다 재성이에요. 재성이면 아니면 재운이 왔다고 할 적에 걔네들은 뭔가 있잖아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현실이 불만으로 나타나요. 현실 만족감이 되게 떨어진 게 재성이에요. 그리고 내가 더 큰 사람이 되려고 마음먹거나 이런 게 나타나요. 그래서 갑자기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재성이고요. 열심히 내가 노는 것도 재성이고요. 재성은 내가 꿈꾸는 어떤 이상세계가 열려요. 그런 공부를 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거예요. 뭔가 실질적이고 도움되고 내 인생에 조금 더 나아지는 거. 투기 투자나 더 나아진 삶을 위해서 내가 지금 당장 뭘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게 재성이에요. 이렇게 해서 재성은 급하고요. 남들에게 뒤처지는 거 되게 싫어하고 이런 것들이 다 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관성 공부. 관 공부는 뭐예요? 다른 사람을 보여주기 위한 공부예요. 나 이만큼 똑똑하거든, 이만큼 괜찮거든, 이렇게 말해요.
아,
나를 가장 잘 드러내는 것이 뭘까요? 어떤 공부가? 좋은 걸 카피해온 거예요. 내가 명품을 입는 거예요. 내가 비싼 차를 갖는 거예요.
아,
내가 많은 지식을 외우고 있으면 돼요. 남의 것을 그대로 카피해서 내가 덮어 씌우면 관성이 있으면 외우는 걸 너무 잘해요.
음,
그래서 기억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뭘 보면 뭐든지 다 외워가지고 그걸 다른 사람한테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관성은 기본적으로 폼나는 공부를 해요. 관성이 되면 무조건 자격증을 많이 따세요. 박사까지 하세요. 왜냐면 보여주기 위한 공부예요. 돈 내고 사던 뭘 하던 내가 어떻게 논문을 쓰던 그 관이 있으면 많은 책들을 써요. 많은 것들을 보여줘요. 굉장히 지식이 많은 것처럼 보여요. 박사라든지 이런 거 할 사람 누구예요? 다 관이에요. 관은 그래서 되게 똑똑한 채예요. 그리고 남의 거 듣잖아요. 그러면 바로 기억해가지고 그 좋은 말들만 다 편집해가지고 다시 보여줄 수 있어요. 기억력이 좋고 보여줄 만한 공부 아닌 건 안 해요. 재성은 뭐예요? 실질적으로 내가 저거 하면 좋겠다라는 어떤 계산에 의해서 하는 공부라면 관성은 사람들이 와 해주는 거, 그 노래 잘 부르고 멋있게 하고 막 박수 쳐주는 그런 공부들 있잖아요. 유튜브에 하는 공부들은 다 뭐예요? 약간?
관성 공부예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할 수 있으면 관성 공부예요. 저도 지금 관운이 와서 유튜브 하거든요. 지금 자랑하잖아요. 나 이만큼 알고 있다 하면서. 이런 것들을 하게끔 돼요. 관성이 오면. 나 똑똑한 사람이거든? 너네 나 무시하지 마. 뭐 이렇게 하고 나 훌륭한 사람이야. 이게 다 관이에요. 관들이 진짜 똑똑해 보여요. 어디 가든. 내용은 없어도 보여줄 것을 내가 장착하고 있는 거예요. 관에게 속지 맙시다. 항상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게 관들은 정말 우리한테 영감을 줘요. 너무 똑똑해 보이고 훌륭해 보이거든요. 근데 진짜 공부는 뭐예요? 공부라는 건 사실은 인성이에요. 그러니까 엄마의 언어를 아는 거고 언어나 어학이나 어떤 집단에 소속되려면 인성들은 그 집단에서 뭘 요구하는지를 다 알아요. 그래서 어떤 자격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갖추는 게 인성이거든요. 함께 소속되려고 그걸 이해해야 돼요. 내가 이걸 왜 하는지를 알아야 되고 그 핵심 원리를 알아야지 되니까 인성들은 원리 중심적으로 문제를 접근해요. 자기가 이해 안 하면 기본적으로 그걸 모른다고 생각해. 응용할 수 있는 공부들 있잖아요. 문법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핵심 그걸 가지고 여러 가지 응용할 수 있는 모든 그 기본, 기초 이런 거 전부 다 인성이에요. 결국은 공부한다는 것은 우리가 서로 소통하려고 하는 건데 인성이 기본이 돼야지만 그 다음부터 비, 식, 재, 관이 이렇게 다 연결되거든요. 어머니의 언어가 있어야지만 그 다음부터 이제 비식, 재관이 일어나는 거예요. 도장인이라고 하잖아요. 자격증도 주고 이런 게 다 인성이 기본이에요. 인성 공부가 돼야지만 나머지가 더 아름다워져요. 이해되죠? 답을 쓸 수 있는 건 다 인성 공부예요.